김제시 인구 중 육십오 세 이상 노인이 차지하는 비율은 이십구 점 육 퍼센트. 김제는 이미 초고령 사회. 그렇다면 김제시에 위치한 노인복지관은 몇 곳일까요? 바로 단 한 곳, 김제 노인종합복지관.
아니, 거기가 그래서 뭐 하는 곳인데?
어르신, 제가 설명해 드릴게요. 김제노인 종합복지관은요.
복지관 본관에 들어가 보시면 사무실이 보이고 그것 왼편엔 복지사업과 선생님들이 계십니다. 복지사업과에서는 어르신들에게 동아리 활동과 교육의 기회를 만들어 드리기 위해 노력하고 계십니다. 사무실 오른편엔 돌봄사업과 선생님들이 계십니다. 돌봄사업과에서는 어르신들의 집을 방문하여 후원품을 전달해드리고 사례관리, 어르신들의 혈압관리 등 여러 사업을 담당하고 계십니다. 일 층엔 경로식당, 이 층엔 카페 정담이 있어 어르신들이 직접 만들어주시는 커피를 맛볼 수 있답니다. 다운관으로 가볼까요? 이곳에는 멋지고 예쁜 건강활동 지원과 선생님들이 계십니다. 건강활동 지원과에서는 노인사회활동 지원을 하고 있는데 특히 다운관 옆쪽 텃밭에선 무려 수박이 자란답니다. 최신식의 건강관리실에서 맞춤 운동 처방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여기 몸짱 운동 처방사 선생님도 계시네요.
오, 그래. 당장 거길 가야겠구만. 그런데 내가 차가 없어서 그런데 어떻게 가야 하나?
걱정 마세요, 어르신. 어르신들을 위한 셔틀버스가 운행되고 있답니다. 안녕하세요, 어르신.
인정이 넘치고
노후를 함께 꿈꾸는
김제 노인 종합복지관으로
오세요.